충남 시군 의장협의회 의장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김경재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시군의 회장님들 귀한 걸음 하신 데 대해서 18만 우리 서산 시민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이 서산시의 통합 브랜드가 해뜨는 서산입니다. 해가 뜨는 모습처럼 모든 분야를 골고루 발전시키겠다, 그런 의지가 담아져 있다는 말씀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출발점은 우리 서산시가 서쪽에 있으니까 대개 이제 해지는 곳이다. 낙후된 그런 지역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시골이나 어촌마을 이런 그 인식이 일반적인 시각으로 가져져 있어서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서는 서산시 발전을 견인하기 어렵겠구나. 인식과 선입견 이런 고정관념을 먼저 좀 전환시켜야 되겠다. 그런 측면에서 해지는 서산을 해뜨는 서산으로 이렇게 역발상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말만 바꿨다고 되느냐? 우리나라 지도만 놓고 보면 해지는 서산 그런 개념을 갖죠. 근데 지금은 지구촌 세상 아니겠습니까? 지구본을 놓고 보면 우리 서산과 마주하고 있는 곳은 중국입니다. 중국에서 우리 서산을 바라볼 때는 독도나 울릉도보다도 더 가까운 동쪽이죠. 그래서 방위적으로 볼 때 전혀 틀린 말이 아니다. 어디서 바라보느냐의 관점의 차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